여기 Holy Holy Shit, 어 Holy Shit 말고 아, 홀리 나이트요. 여기 홀리 나이트를 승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승급을 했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창술사 키우기라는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touch to start 눌러주고, 자, 바로다가 실행을 해주고, 일단 영웅에서 저는 강화를 조금 해줄게요. 여기 지금 공격력 강화를 너무 안 해가지고 요거 삼 단계 강화 끝까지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이 현재 요거 올리고 한번 볼 텐데, 어 방치를 조금 해줬어요. 이것도 오늘 봅시다. 지금 몇 가지 올라가는지. 어, 현재 공격력은 구조 삼천구백팔십칠억. 와우, 구조까지 올라갔습니다. 공격력이. 자, 칠백 개 받아주고, 오늘 받을 수 있는 거 일단 다 받아줘야 되겠지. 오케이, 요거 강화 다 받아주고요. 아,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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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받아지는 거야? 아니 이거 몬스터 처치는 받아지는데? 어, 받아졌고. 요거 뭐야, 이거 왜 아직 안 받아져? 아, <laughs> 일단 그것보다 오늘은 지금 요거 이백오십삼만 개를 모아가지고 요거 승급해서 여기 Holy Holy Shit, 어 Holy Shit 말고 아, 홀리 나이트요. 여기 홀리 나이트를 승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승급을 했어. 자, 처음에 아까 뭐야, 야, 전투력이 다 구조였는데 이십삼 조까지 올라간다고? <laughs> 와, 나이스. 이십삼 조까지 일단 전투력이 올랐습니다. 자, 스킬도 다 강화해줬고요. 다음 기도를 한번 해줘봐야 되는데, 아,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다같이 다 함께 기도. 아, 여기서 잠깐만, 마왕군 토벌 요거 좀 해줘야 되겠는데? 지금 여기 사십사 단계 일단 안 돌아봤는데, 어, 사십사 단계 한번 들어가가지고 따꼼하게 한번 혼을 내줘 봅시다. 야, 좋아. 이거 미는 속도 봐. 와, 확실히 달라졌죠? 좋아 좋아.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홀리 나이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 홀리 나이트의 모습은 아니구나. 어, 죄송합니다. 일단 홀리 나이트로 일단 승급을 해줬어요. 아, 근데 전투력이 거의 구십삼, 이십칠, 어, 거의 세 배 가까이 뭐 오른 것 같네요. 세 배까지는 안 되더라도 아무튼 뭐 그 정도 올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성물은 꼭 다 사야 된다고? 아, 성물 나 아직 다 안 샀는데? 자, 일단 성물 <laughs> 사려면 많이 모아야 돼. 자, 오십 마리까지 잡아주고 사십오 단계 들어갑니다. 와, 사십오 단계도 요렇게 그냥 오십 마리까지 그냥 잡겠는데? 와, 미쳤다 미쳤어. 오케이, 요렇게 징벌 징벌 떠주면서 그냥 원킬로다가 바로 계속 계속 잡아주네요. 야, 이것도 굉장히 수월하게 잡고 있어요. 네. 야, 다 잡았다. 자, 오십 마리까지 다 잡았습니다. 일단 사십육 단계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
와우, 여기까지 진행을 했네요. 자, 사십칠 단계도 잡을 수 있나? 아, 이건 좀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 티켓이 부족해서 일단 다음에 도는 걸로, 예, 그렇게 합시다. 자, 업적에서 나머지 다 완료해주고, 공격력 강화 이거 왜 안 되냐고 이거. 자, Red Dragon 한번 쳐볼까? 어, dragon 한번 쳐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입장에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머리 dragon을, 아, 대머리는 아니고, 어, 일단 요 Red Dragon, 아주 빨간 dragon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일자라고? 이자. 어, 몇 자까지 <laughs> 때릴지 궁금한데. 어, 좋아 좋아. 일단 굉장히 열심히 사냥하고 있는 홀리 나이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정령 베르키스를 요렇게 요렇게 떨어주면, 자, 봅시다. 일 회 뭐 요렇게 뜨는데, 어, 데미지는 뭐 경에서 조에서 해까지. 아, 해경? 뭐야 이게 뭐야? 어, 해경? 해경은 조금 음 그렇고, 아무튼 뭐 요 정도 데미지가 표시가 되네요. 뭐 징벌이 조금씩 계속 떠주면서, 아, 벌써 십자를 돌파했습니다. 얼마까지 때려줄지 한번 볼까? 와, 삼십이 자까지 때렸습니다. 삼십삼 자까지 돌파할 수 있었는데, 아, 굉장히 아쉽네요. 아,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고 메뉴에서, 아, 업적 계속 불 들어오는 거 신경 쓰이네. 자, 스킬 뭐 올릴 수 있는 거 다 올려줬고요. 던전에서 요런 거 뭐 다 돌아줬으니까, 아, 오늘 또 해줄 수 있는 게 있나? 어, 봉헌 요건 아직 안 열렸어. 일단 요거 백 렙까지 올려주는 게 먼저야. 아직 한참 남았어. 다음 신발 요거 뽑아줘야 되겠다. 열네 개 있는 거 티켓으로 다 소환해주고, 지금 아직까지도 저거 뭐야, 도감을 완성을 못했습니다. 요거 세트 효과, 세트 효과 아직 완성을 못해갖고 이거 다 뽑아줘야 돼. 봅시다. 요렇게 하면은 세트 효과, 나 지금 뭐가 필요하냐? 보자. 신발. 어, 신발 이거 L등급 필요하잖아. 나 장갑도 유유유 아직 못했네. 신갑 L등, L등급하고, 어, 나머지 다 있구나. 어, 장갑을 뽑았어야 되네. 아, 이런 이런 이런. 굉장히 멍청한 짓을 했어. 어, 장갑 여기 있다. 장갑 뭐냐, 여기 유유유를 뽑아줘야 되니까 나머지 다 장갑 돌려줄게요. 자동 소환으로 빠르게. 아, 보라색 빛이 떠야 되는데 보라색 빛이 안 뜬다고? 야, 어, 아쉽습니다. 자, 업적에서 일일 업적 완료해주고 플레이 타임도 완료해주고요. 이건 여전히 안 받아지네요. 자, 아, 스킬 뽑기도 이렇게 많이 쌓아놨네. 아, 이거 이벤트 이번에 할로윈 이벤트, 아, 저 빼빼로데이 이벤트, 할로윈 이벤트가 아니고 빼빼로데이 이벤트 저거 하면서 이거 아직도 안 뽑아줬나봐. 어. 아니 진짜 요런 것도 신경을 안 써주고 이거 이-, 있었던 건가? 자, 요렇게 요렇게. 와, 이거 이펙트가 <laughs> 굉장해. 스킬만 뽑으면은 뭐 다 나오는 것 같아. 어, 스킬 이펙트는 인정. 나머지 여기 하나 더 돌려줘야 되겠다. 자, 그러면은 스킬 어디 갔어? 여기 쭉 올려줘 봅시다. 아, 피해량이 굉장히 증가하죠. 어, 최대 체력 증가하고. 자, 최종 공격력을 한번 확인해 볼 거야. 일단 요거만 다 올려주고 쭉 눌러주면서 올려줍시다. 상점에서 지금 받을 수, 아, 이거 뭐야? 어, 받을 수 있는 거는 다 받아줬어. 마일리지로 뭐를 사줄까? 일단 요런 티켓 같은 거 다 사줘야 되겠지? 자, 여기 일간 구매는 다 사주는 게 좋아요. 환영던전도 사주고 레드 드래곤 티켓 빼고 어, 이천삼백 개가 나와있네. 요거 나머지 모아가지고 이거 전부 다 사줘야 돼. 이것만 사면은 굉장히 전투력이 많이 올릴 거예요. 자, 그리고 스테이지를 몇 가지 돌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제 스테이지 밀어보자고. 야, 이거 자동 풀어주고. 지금 전투력은 이십삼 조. 와, 이십삼 조. 계속해서 밀 수 있나? 어. 일단 지금 팔 다시 십사를 밀고 있는데 여기도 <laughs> 굉장히 조금 버겁게 미네요. 그래도. 야, 달려 달려 달려. 몇 스테이지까지 미는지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스테이지 미는 동안 굉장히 심심하니까 일단은 어, 제가 다이아를 좀 모아왔죠. 어디서 모았냐면 요거 룰렛, 룰렛을 다 돌려가지고 다이아를 좀 벌어왔습니다. 다이아로 나머지 다 소환을 한번 해줘 볼게요. 장비 소환해서 장갑이 지금 필요하니까 어, 유유유가 떠야 돼요. 유유유가 뜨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세트 효과를 지금 활성화를 시킬 수 있으니까 유유유가 뜨는 게 최선이네요. 봅시다. 여기서 뜰지 안 뜰지 모르겠는데, 야, 제발 좀 떠줘라. 자동 소환으로 장갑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 좋아. 느낌 좋고. 자, 사천 개 남았고 삼천 개 남았고 어, 이천 개 남았고. 아, 나 방금 보라빛 봤거든. 와, 노란빛까지 봤는데? 어, 유. 좋아 좋아. 뭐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보상 정보 일단 보상 받아주고.
아, 과연 떠, 와, 뜬 거 같은데? 오, 떴어. 나이스. 자, 그러면은 장비에서 장갑 전부 다 합성 다 해주고, 야, 유유 떴어요. 자, 다음 엘엘엘 여기까지 있으니까 엘엘엘 플러스만 이제 나오면 되네. <laughs> 와, 저게 쉽지 않아. 나 여태까지 돌리면서 엘엘엘 플러스는 한 번도 안 나왔어. 엘엘엘까지는 나와봤는데 엘엘엘 플러스는 진짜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어, 목걸이도 나 보자. 어, 해줄 게 없네요. 이제 또 사천 개 모였으니까 이제는 다음 세트를 한번 준비를 해볼까? 여기 L 등급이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 뭐 갑옷이랑 장갑이랑, 아, 가-, 장갑 나왔고, 신발, 목걸이, 투구, 갑옷 뭐 요렇게. 지금 제일 안 나온 게 뭐 신발, 목걸이, 갑옷. 갑옷은 그나마 여기 엘엘이랑 엘엘엘이 있으니까 장갑이랑. 그러면은 투구나 신발, 목걸이 뭐 요거 셋 중에 하나를 돌려줘야 되는데 오늘 느낌에는 뭐를 돌려줄까? 어, 신발, 목걸이, 투구, 갑옷? 아니, 갑옷은 나 아까 뭐야 굉장히 많이 얻었네. 나는 지금 레벨에 비해서. 어, 갑옷은 굉장히 많이 얻었구나. 투구, 목걸이, 신발, 갑옷. 아니 근데 무기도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무기 엘엘엘이 나올까요? 어, 무기를 그냥 돌려줘 볼까? 무기가 제일 크긴 하니까. 어, 무기를 돌려줄까? 어, 무기 돌리자. 모르겠다. 자, 제발 노란빛 한 번만 떠라 진짜로. 노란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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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빛이 안 뜬다고? 아니 보라빛도 안 떴어. 야, 안 된다, 안 돼. 자, 요렇게 하면은 무기까지 전부 다 보석을 다 썼습니다. 아, 여기서 하나만 있으면은 어, 다섯 개면 합성을 할 수 있네. 자, 무기를 조금 이제부터 뽑아줘야 되겠다. 어, 무기를 최대한 뽑아줘야 되겠다. 자, 오케이. 그래서 오늘 뭐 스테이지는 팔 다시 삼십구? 어, 여기? 굉장히 손해인 것 같은데 이렇게 도는 것 자체가 굉장히 손해예요. 예. 그래가지고 스테이지를 다시 백시키자. 자, 요렇게 백 시켜가지고 팔 다시 일에서 자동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스 생각보다 금방 잡으니까 어, 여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일조 천사백팔십구억 뭐 요러, 요렇게 지금 보상을 얻고 있네요. 네, 오늘 방송은 그래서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점은 요거 승급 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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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를 승급을 완료했습니다. 다음 마스터로드랑 뭐 다크나이트까지 있는데 어, 여기까지는 굉장히 멀었죠, 아직까지는. 예, 일단 홀리 나이트에서 저는 만족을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뵐게요.